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십구 년 십일월 이십육일 화요일입니다. 태양이 아름답게 아파트 건물 뒤에 떠오르고 있습니다. 하늘에는 구름이 짙게 깔려 있습니다. 먹구름이 까맣게 깔려있는 가운데 화요일의 출근길은 차량들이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아름답게 붉게 물들이며 떠오르는 태양이여, 대한민국 삼천리 금수강산을 아름답게 비춰주기 바란다. 너를 기다리고 너를 사랑하는 것은 사람뿐만 아니라 강에서 놀고 있는 붕어, 잉어, 메기들도 각종 물고기들이 너를 좋아한단다. 바다에 있는 모든 물고기들이 너를 사랑하고 좋아한단다. 산에서 놀고 있는 토끼와 멧돼지, 산토끼, 사슴, 모든 동물들이 너를 사랑하고 너를 기다리고 있고, 단풍나무들도 너를 반기고 있구나. 그러고 보면은 모든 대한민국에 살고 있는 만물들이 너를 사랑하고 좋아하고 있는 거 아니겠냐. 오늘도 아름답게 비춰주니 고맙다. 대한민국 가을은 네가 있어 아름답게 단풍에 물들고, 요즘에는 하나 둘씩 하나 둘씩 땅에 떨어지는 모습이 보이고 있단다. 저 도로 옆에 있는 가로수 은행나무를 봐라. 나뭇잎이 바닥에 땅바닥에 뒹굴고 있는 모습 보이지 않고 있냐? 이것 은행나무 단풍도 너를 사랑하고 너를 맞이하고 있단다. 어디에 화재가, 화재가 났는지 소방차가 긴급 출동하는 모습, 아름답게 떠오르는 태양을 잠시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태극기 교육원 원장, 사단법인 태극기 선양운동 중앙회 회장, 대한가수협회 가수 시인 황선기였습니다. 날씨가 점점 차가워지는 요즘 국민 모두가 감기 걸리지 않도록 건강관리를 잘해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인천에서 황선기였습니다.